여러분, 지금 늦은 시간에 또 오늘 적중 파티를 많이 해서 영상 또 찍어 올릴게요. 예, 오늘 경기 다들 빗셀고베 승 봤을 거예요. 근데 저는 무승부, 예, 프렌을 봤어요. 보험 역배까지 예, 무승부 보험 프렌 적중했습니다. 네, 교토상가 다들 우라와 승 봤을 거예요. 네, 교토상가 무보험 프렌 적중했습니다. 네, 지바, 예, 이거는 뭐 당연히 들어올 거라 생각했겠죠. 근데 원래 핸디무가 더 좋은 배당인데 아쉽게 마엠 보험까지 적중했습니다. 네, 이와타 사간도스, 네, 이와타 승 햄무 올킬 했습니다. 네, 제주 에스케이 대 김천상무, 제주가 이기고 있었어요. 역시나 삼 대 이로 김천상무가 이기면서 승 햄무 올킬 했습니다. 천안시티 전남, 전남 드래곤즈, 네, 이 경기 원래 햄무가 좋아 보이긴 했는데 승 마인승 보험 적중했습니다. 센트코스테 웨, 웨스턴 시드니, 네, 이 경기 역시 승 마햄 보험 적중했습니다. 네, 에프씨 도쿄 대 마치다 승 햄무 올킬 했습니다. 간바 오사카 대 후쿠오카 승 햄무 올킬 했습니다. 세레소 오사카 대 쇼난 역배 프렌 올킬 했습니다. 시미즈 승 마인승 보험까지 올킬 했습니다. 원래 햄무가 좋아 보여요. 예, 어, 게리그도 예, 서울 이겨주면서 원래 안양이 또 이길 거라 다들 생각했지만 제 배당은 예, 서울이 이길 거라 알고 있었어요. 승 핸디모 보험까지 적중했습니다. 네, 안산 와그리너스 대 수원삼성, 저는 수원삼성이 이길 거라 예상했어요. 핸디모까지 정확히 올킬했습니다. 네, 더비 카운티 대 밀월, 네, 이건 아쉽지만 이거는 이렇게 들어왔어요. 이 영이, 이 영이 문제인데 이걸 지금 찾을게요. 예, 아쉽지만 이거 하나 틀렸어요. 어, 왜 또 있어? 예. 사우디아라비아 대 중국도 보시면, 네, 사우디아라비아, 예, 역배 프렌 보험까지 적중했습니다. 네, 퍼스글로리 대 시드니, 다들 시드니가 이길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. 하지만 무승부 이렇게 들어왔어요.
근데 내가 왜 이걸 찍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건 아닌데. 아, 이건 제가 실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승부 올킬 했습니다. 네, 풀림, 좀 전에 끝난 경기예요. 플리머스 대 카디프시티. 예, 누가 봐도 카디프시티로 몰렸겠죠. 하지만 저는 무승부 풀엠 보험까지 예, 적중했습니다. 네, 썬덜랜드 대 헐시티. 네, 누가 봐도 썬덜랜드 받겠죠. 근데 저는 배당이 이걸 말해줬어요. 그래서 역배 보험 프렌 적중했습니다. 네, 에버튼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었어요. 근데 점프해서 이 대 이로 비겼어요. 극적으로. 그래서 무승부 풀엠 올킬 했습니다. 그래서 저 가족방에 계신 분, 예, 오늘 이거 드셨어요. 인증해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제 픽만 잘 따라오시면 이렇게 수익 나십니다. 네. 너무 오늘 적중이 많아서 좀 자랑하려고 좀 올렸습니다. 예, 늦은 시간에 죄송하고요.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더 좋은 픽으로 준비해서 올게요. 그럼 여러분들 즐거운 밤 되세요. 내일 봬요. 바이바이.